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라떼같이 부드럽고 편안한 언니가 되고 싶은 라떼 언니 지혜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몰입과 행복의 관계에 관해서 들려드릴 건데요. 먼저 왕따 이후 우울증에 시달리던 스물한 살 군인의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분은 고등학교 때 반에 친구가 하나도 없이 지냈다고 해요. 좌절감이 쌓여 심한 우울증이 걸려 병원에 치료를 받게 됩니다. 그러다가 몰입 훈련을 하게 되고요. 자신을 객관적으로 보게 되자 불안한 생각을 떨쳐내게 돼요. 시끄러운 마음을 잠재우자 어리석은 생각이 걷힙니다. 그 어리석은 생각은 관계에 불안한 자신을 추하게 보는 마음이었어요. 그 마음이 그게 뭐 어때서 라고 생각하게 된 거죠. 그러자 인간관계가 정상에 가깝게 회복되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나의 시끄러운 마음을 잠재우는 몰입은 도대체 어떤 원리로 우리를 행복한 삶으로 인도하는 걸까요? 혹시 여러분은 머릿속 꽉 찬 생각 때문에 괴롭거나 힘든 적은 없었나요? 괴롭고 힘든 생각들이 계속되면 감정의 쓰레기가 쌓이게 됩니다. 후회, 죄책감, 열등감, 분노 등등의 그 감정이죠. 이 감정들 때문에 결국에는 우울하거나 무기력하거나 아니면 화난 감정으로 가득 차거나 이렇게 마음의 상처를 남기게 됩니다. 저도 그런 시절을 보낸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제가 슬픔이 없는 십오 초라는 신보선 씨의 시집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시집의 제목을 보면서 저는 십오 초라도 슬픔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 정도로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또 다시 생각해보니 내가 십오 시간이나 십오 분은 힘들어도 십오 초는 슬픔이 없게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 안의 창조성을 깨우는 몰입이라는 책을 읽게 되었는데 이 책은 우리가 몰입을 통해서 어떻게 나의 생각과 감정을 다스리고 행복한 나의 마음과 맞닿아서 인생을 행복하게 능동적으로 살 수 있는지에 대한 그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에요.
먼저 행복과 슈퍼의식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앞서 말한 책 백육십이 쪽에 있는 내용인데요. 우리가 몰입을 하게 되면 슈퍼의식이 각성되는 상태가 되는데, 우리의 의식은, 우리의, 아, 우리의 마음은 의식과 무의식과 슈퍼의식 이렇게 간단하게 도형화하자면 이렇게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은 남과 비교하거나 자책감에 시달리거나 무능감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우리 마음을 능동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가만히 두면 저절로 이쪽으로 마음이 흘러가게 됩니다. 따라서 많은 경우 이러한 감정에 시달리게 되는데, 이 부정적 감정은 의식의 표면에서 우리 무의식까지 지배하면서 안에 있는 슈퍼의식을 가립니다. 마치 바닥이 대리석이라도 그 위에 쓰레기가 많으면 대리석은 하나도 보이지 않듯이, 그렇게 쓰레기같이 혼란하고 혼탁한 것들로 우리의 내면이, 우리의 마음이 어, 흙탕물에 이렇게 쌓이게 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런 감정 상태가 있어요. 이런 마음의 상태가 있는데, 바로 슈퍼의식이 무의식과 의식 전부를 지배하고 슈퍼의식이 발현돼서, 그러니까 의식이, 어, 바깥에서 부정적 감정으로 인해서 마음이 사로잡히는 게 아니라 슈퍼의식에, 의, 의식에 의해서 마음이 사로잡히는 상태입니다. 이때 우리는 긍정적 감정을 느끼게 되는데요. 남과 비교가 아니라 그저 참된 나로서 존재하고 자책이 아닌 감사와 수용, 나의 과거, 현재, 미래 모두를 수용하는 마음, 나를 용서하는 마음, 그런 마음 상태가 되고, 나에 대한 무능감에서 유능감으로 굉장히 자신감 넘치는 그런 마음 상태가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마음 상태를 잠깐이라도 느꼈으면 여러분이 의식 못한 사이에 슈퍼의식과 여러분이 접촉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슈퍼의식을 발휘한 것인데요. 이렇듯 우리가 슈퍼의식을 각성할 때, 즉 몰입할 때 우리는 행복하고 참 나, 나의 그대로의 상태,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책하지 않고 그런 상태에 머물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상, 그 슈퍼의식 각성 상태에서는 그런 부정적인 마음, 남과 나를 분리하고 뭐 우월을 추구한다거나 그럼으로써 나를, 나의 존재를 입증하려는 그 의식이 다 잠재워짐으로써 그저 있는 그대로의 눈부신 나의 모습을 그대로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정적 의식이 다 사라지는 건데요.
자, 그 기법을 이 책에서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로 지금 말씀드릴 기법은 이 책을 지으신 저자가 홍익학당이라는 학당을 운영하면서 이 학당 안에서 이런 방식으로 수련을, 마음을, 그러니까 마음 공부, 마음 수련을 하고 계신데, 제가 불교 쪽의 명상과, 어, 또 기독교 쪽에서도 오랫동안 기도 수행을 했었던 그런 경험과 이런 걸 모두 통틀어 봤을 때 이게 하나의, 그러니까 종교가 없이도 종교가 있든 없든 이 기법이 다 통하는 방법이라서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려요. 처음에는 생각이 막 몰려오고 그 생각들이 나를, 부정적 생각들이 부정적 감정과 함께 나를 사로잡을 때 몰라 괜찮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 생각들에 대해서 몰라. 어떤 생각, 야, 너 왜 그 모양이야? 아, 몰라. 나 괜찮아. 어쩌라고? 이런 상태거든요. 몰라, 괜찮아. 그리고 또 나를 공격해오는 생각들. 너 왜 그랬어? 너 그것밖에 못해? 몰라, 괜찮아. 아, 걱정된다. 내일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몰려오면 몰라, 괜찮아 하면서 이런 생각들에게 몰라, 괜찮아 하면서 그런 생각의 홍수에서 자신을 벗어나게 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몰라, 괜찮아 하면서 내면을 고요히 바라보고 있으면 저 같은 경우는 저절로 호흡을 바라보게 되는데, 책에서는 호흡을 바라보기를 중요시 여기는 내용이 나옵니다. 제 호흡의 길이와 호흡의 굵기를 들숨과 날숨의 길이와 굵기를 같게 하라는 비법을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내 내면을 바라보면서 몰라, 그 외, 외부에서 들어온 생각들 있잖아요. 몰라, 괜찮아. 이런, 아, 그런 생각들을 나를 우울하고 어두운 세, 생각에 빠지게 하는 그런, 그런 소리들에게 몰라, 괜찮아 하면서 내 마음을 바라볼 때 자연스럽게 호흡이 고르게 되더라고요. 들숨과 날숨이 안정되면서 들숨을 삼 초, 날숨을 삼 초, 그리고 들숨을 세게 하고 날숨을 약하게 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 세기와 강도도 같은 정도로, 비슷한 정도로 들숨과 날숨 호흡이 그렇게 안정되는 것을 느껴집니다. 그 호흡을 바라보세요. 이 과정을 처음에는 일 분 훈련을 해보시고 잘 되면 오 분까지 해봅니다.
이게 왜 일 분을 해보냐면 책에서는 오 분을 해보라고 나오는데 좀 더 초보자의 경우는 처음 했을 때 오 분이 좀 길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 일 분 연습해 보시고 잘 되면 오 분으로 확장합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잘 되면 이게 오 분뿐 아니라 오십 분, 한 시간 넘게 이렇게 확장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처음에는 욕심낼 필요가 하나도 없이 일 분, 일 분, 조금 더 이 분, 삼 분 이렇게 고요한 마음의 상태를 한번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참나 안에서 쉬는 그런 평온함이 느껴지는데요. 그 마음은 평온함, 기쁨, 그리고 빛나는 마음, 이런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기도를 깊게 해본, 어, 기독교이시거나 뭐 불교시거나 그런 경험이 있다면 이런 평온과 기쁨과 빛의 느낌을, 어, 이런 경험을 한 분들이 꽤 많으실지도 모르지만 제가 기독교에 있다가 떠나서 다시 혼자서 명상 수행을 하려다 보니까 되게 힘들더라고요. 종교 없이, 종교 없이 이, 이런 상태에 들어가기가 힘들었는데 종교 없이도 이 방법을 통해서 내 안에 슈퍼의식, 내 안에 빛나는 나와 만날 수 있는 그 방법이 있다라는 것을, 어, 알게 됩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그 마음속에서 빛과 같은 존재를 느끼는데 그 존재가 성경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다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 자신 안에 있고 자신은 하나님 안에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듯이 우리 안에는, 어, 신성한 빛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빛이 바로 참나라고도 할 수 있고 하나님이라고도 할 수 있고 어, 불교에서는 바로 불성, 음, 부처님의 마음이라고도 하고 여러 가지 표현이 가능한 것입니다. 말뿐이지 직접 느껴보셔야지 말이 뭐 중요하겠습니까? 참나와 슈퍼의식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려보자면 여러분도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으실 거예요. 나는 누굴까? 나는 어디서 왔을까? 나는 어디로 갈까? 그런데 내가 참나 안에 있으면, 내가 참나와 만나고 있고 슈퍼의식이 각성된 상태에 있으면, 굉장히 몰입된 상태에 있으면 이 생각이 사라지고 그저 나로서 존재하기 때문에 이 생각이 다 사라집니다. 네, 정말 신비한 상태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많은 학자들 그리고 많은 예술가들이 영감을 얻어서, 어, 굉장히 존귀한 창조물들을 내기도 합니다.
행복의 열쇠는 몰입에 있다고 말할 수 있고, 그 몰입을 통해서 진정한 나 자신을 만나고 정말 능력 있고 행복한 자신의 행복을 외부에서 끌어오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창조해내는 그 자체가, 아, 나 자체가 행복이구나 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 책 내 안의 창조성을 깨우는 몰입이라는 책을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 책이 쉽게 몰입 상태에 이르는 방법과 그리고 그 안에서 어떻게 내 슈퍼의식을 각성함으로 평안하고 행복한 상태, 즉 참나의 상태에 이를 수 있는지를 잘 알려주는 책이라서 추천합니다. 특히 공부하시는 분들도 마음의 불안이나 걱정등을 해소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몰입의 대상이 공부가 되면 정말 제가 지난 영상에도 올렸듯이 슈퍼의식이 스스로 공부를 하게 만드는 그런 상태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 책을 꼭 참고해서 어, 여러분들이 행복을 찾는 그 과정 안에 하나의 음, 열쇠로, 하나의 도구로, 하나의 발판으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에게 따뜻하고 부드러운 언니가 되고 싶은 라떼 언니 지혜샘이었습니다. 다음번에 또 만나요.